안녕하세요, 천린입니다. 빵. 이번에 씰스를 이만큼 한번 사봤어요. 다 멜로문에서 시켰거든요. 멜로문이 요런 씰스가 한 장에, 씰스 원래 한 장에 한 2,000원에서 3,000원 정도 하는데 한 장에 요거는 900, 요 씰스는 990원이고 요런 것도 한 1,200원, 1,500원 하는 가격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또 폴라팩을 주문을 했기 때문에 폴꾸를 하기 위해서 한번 시켜봤습니다. 요런 애들은 이렇게 오로라 빛이 있는 애들은 1,800원 정도 했던 것 같고, 아닌가? 천몇백 원, 이것도 천몇백 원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좀 생각보다 길어요. 약간 좁고 길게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생각도 이렇게 예쁘게 펄 들어간 애들도 있고 이렇게 펄 없는 친구들도 있고, 이 또 좋은 게 이렇게 오브젝트 색깔별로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렇게 하나만 있어도 그런 뭐라 해야 되지? 색깔로 폴꾸 하면은 되게 잘 꾸민 것처럼 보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오브젝트별로 이렇게 하나씩 사봤어요. 이거는 좀 나중에 다음에 이도 거에 쓸 겁니다. 이렇게 뿅아리도 있기 때문에 꼭 confetti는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confetti도 이렇게 약간 두 가지 느낌이 이렇게 연달아 그라데이션으로 있는 것처럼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제가 한글을 되게 갖고 싶었는데 한글도 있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샀고, 알파벳은 무난하게 다 쓰이니까 그냥 다꾸에도 쓸 거예요. 이거는 아예 다꾸 하려고 산 덕질하는 레서. 그리고 이게 또 비매품으로 주신 덤 사은품이에요. 사은품이 떨어져 나와. 그 오브젝트 색깔별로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거에 오렌지 색깔 있거든요. 그 오렌지 밑에 부분이에요. 또 요걸 주셨어요. 겨울랑인데 제가 또 마침 오늘 싼 그 크리스마스 느낌 스티커들을 찾으려고 돌아다녔는데 없더라고요. 제 집 근처에 있는 것들에는. 그래서 마침 요거에 딱 두 장 와서 요거 같이 쓸 수 있을 것 같고, 아마 폴꾸에 같은 데는 못 쓰겠지만 큰 안전랑이 이런 도무송이라 해야 되나요? 요렇게 있으면 너무 귀엽지 않나요? 어디 그냥 다이어리에 크게 붙일 때 쓰면 될 것 같아요. 저 그리고 생각보다 이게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이것도 샀어요. 이거 왜 샀는지 아시겠나요? 여기 달림도 있고 여기 지구가 있지 않습니까? 당연히 원어스 폴꾸 하려고 샀죠. 얘는 고양이 시리즈, 그리고 호랑이. 이거는 아마 이거는 웅이 할 때 쓰려고 샀어. 이거는 과일이 오로라 빛으로 되어 있어요. 과일도 되게 폴꾸에 쓰면은 괜찮더라고요. 폴꾸 사실 안 해봤어요. 이번에 처음 해볼 거예요. 이건 핑크. 핑크는 근데 펄이 없어요. 사실 이 토끼가 너무 귀여워서 샀어요. 짜잔, 폴라팩 시킨 게 왔답니다. 예! 너무 예쁘다. 오늘은 같이 더비인 친구가 온콘을 같이 보자고 해서 <laughs> 저희 집에서 보면서 보기 전에 같이 이렇게 폴꾸를 할 겁니다. 우후, 이제 쓴다. 이거 봐요, 이 스티커가 <laughs> 이 엄청난 스티커가 막 오늘도 쇼핑을 하시고 오셨다는. <laughs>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볼까요?
볼까요? 일단 무턱대고 붙여볼까? <laughs>
원래 다 무턱대고 해본 데서 시작하는 거죠. 후덜덜.
모르겠다. 너무 어렵다. 나 이거 너무 처음인데 이런 거.
진짜 어렵다.
어씨, 찢을 뻔. <laughs>
나 색깔 왜 이렇게 먹었지? 너무 어렵다.
저도 엉망진창으로 뽑았어요. 생각해보니까.
진짜.
떨어질 수 있을까, 당신? <laughs> 또 내 이런 거 잘하지.
오.
왜냐면 다이어리에 이런 짓을 많이 하기 때문에. <laughs> 괜찮지 않아요, 나름? <laughs>
네, 괜찮은데요?
이제 뭔가 아, 맞아. 저 그거 그 무대 몸 쭈르륵 봤어요. 타이틀곡 있던 것 같은데. 26분짜리.
아, 와, 저도 한 번.
<laughs> 아니야, 그게 딱 복습하기 딱 좋더라고요.
<laughs> 맞아요. 그런 게 딱 좋죠. 아직 하나도 못 붙이고 있죠?
그럴 수 있죠. 원래 하나하나 시작하는 거.
저 진짜 이런 거 원래 무턱대고 붙여보는데 붙여봐야 성장하는 건데 저 맨날 고민하다가.
좀 이따 이거 잘라내야 되겠다. 저 그거 뭐지? 블룸 보는데 블룸 그거 하는데 뒤에서 터지는 불꽃놀이 보면서 뒤에서 팡팡 하는 거 점프하는 거예요.
아, 맞아요, 맞아.
그거 너무 <laughs> 웃겨가지고 너무 웃기고 귀엽던데.
맞아요. 그거 진짜 귀엽지 않아요?
그걸
저는 블룸블룸에서 그 부분도 좋아해요. 뭐지? 내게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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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그 네 명이서 쭉 나와가지고 막,
아, 요렇게 가는 부분인구나.
에, 그 부분에서 막 그 매번 다르게 제스처를 한단 말이에요. 그게 너무 귀엽더라고요.
아, 매번 다르게 하는구나. 전 그것도 좋았어요. 노웨어에서 이 안무.
아! 맞아. 저도 그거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하면서 이게 눈이, 마음이, 숨이 이렇게 하잖아요. <laughs> 그게 저는 그런 시간차물을 진짜 좋아한단 말이에요.
아, 그런 안무를 좋아하시는구나. 오케이, 체크.
약간 시간차 진짜 환장함.
맞아. 저는 약간 그런 거 있어요. 뭐지? 군무의 환장.
아, 군무도 좋죠. 군무도 좋고, 전 근데 좀 안무 딱 봤을 때, 완전 단체 똑같이 추는 그런 군무보다 이게 그런 것도 좋고, 뭐라 해야지?
시간차로 탁, 탁, 탁 치고 나오는?
뭔가 형상을 표현한 안무도 되게 좋아해요.
아, 맞아, 맞아. 그런 거 진짜 직이죠.
쾌감 쩐다고요.
맞아, 맞아.
그래서 저 아이즈원 노래들 좋아하는 이유가 그런 안무들이 너무너무 예뻐서.
그렇겠다. 걔네 안무가 진짜 직이잖아요.
진짜 개지려.
팬카페 모두 못 가서 너무 슬퍼.
맞아. 저희 첫 인생 첫 폴꾸와 끝이었습니다. 아, 나름 괜찮지 않나요? 빨리 괜찮다고 말해. <laughs>
협박하는데.
응. 얘들이 토끼즈이기 때문에 토끼를 해봤습니다. 끝. 이제 더보이즈 온콘을 이 시작된다. <laughs> 인증하는 제재님. 뭐야?
멍멍미오.
잠깐만 기다려봐.
아, 진짜 너무 웃기다. <laughs> 이게 뭐야? 짜잔. 폴꾸 완성샷. 짜잔. 우선 저는 요렇게 레드랑 블랙을 중점으로 꾸며봤고요. 서호는 이렇게 약간 가을 느낌 나게 꾸며봤습니다. 요 뒤에는 마테를 한번 써봤어요. 그리고 이도는 병아리답게, 병아리 가득하게 상큼하게 <laughs> 했는데 생각보다 스티커가 티가 잘 안 나네요. 그리고 이거는 콘서트 사진이죠? 아이, 떨어질라 하네. 이 뗐다가 다시 붙여가지고 여기 크러쉬 ONEUS니까 제가 이거를 밑에 먼저 붙이고 허전해서 위에도 했습니다. 위에가 너무 허전하길래 여기 지구도 붙이고 달도 붙이고 과몰입하고 그다음에 아까 보셨던 도기즈. 오늘의 폴꾸 끝! 결국 온 폴라 10개를 다 만들어버렸다. 짠. 이거는 이렇게 하고 요건 좀 두 명이 있어서 심플하게 꾸몄고요. 여기서부터 약간 뭔가 마음에 안 들게 됐어. 이것도 잘 약간 원래 회색 같은 블랙이랑 핑크를 하고 싶었는데 뭔가 그래도 조금 이제 회복을 해서 저기서 조금 망쳐졌었는데 회복을 해서 조금 나아진 것 같고요. 이거 좀 마음에 들겠어요. 되게 어두운 색깔인데 색깔 배열이 되게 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총 10장을 다 만들어버렸어요. 짠짠짠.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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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이렇게 만들어봤습니다. 오, 생각보다 너무 재밌어요. 원래 저 다꾸도 하고 막 그런 사람이라 가지고 이런 거 하니까 너무 재밌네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해놓고 나서 바로 바인더 샀음. 그러면 다음에 또 무언가 덕질하는 이야기에서 만나요. 진짜로 안녕.